2020년 9월 25일 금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에서 21절 말씀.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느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본문 14절부터 13장 10절까지는 고린도후서 본론 전체의 종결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바울의 세 번째 고린도 방문 계획에 대하여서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14절에서 18절은 바울이 세 번째 고린도 방문 계획을 발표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폐를 끼치지 않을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에 재정적인 부담을 주지 않고 예전처럼 자비량 선교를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14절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바울은 이미 두 차례에 걸쳐서 고린도를 방문했었습니다. 첫 번째 방문은 제2차 전도 여행 중에 있었고, 두 번째 방문은 고린도전서 첫 번째 편지를 보낸 이후에 바울이 에베소에 체류 중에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방문을 한 소위 가슴 아픈 방문입니다. 이번에 세 번째 방문을 계획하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재정적인 부담을 지우지 않고 자비량 선교 원칙을 계속할 것을 밝히고 있는데, 바울은 자신의 관심은 영혼 구원에 있지 그들의 재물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다고 하므로 인간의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전도자의 진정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자신이 고린도 교회의 재정 후원을 사양하는 이유로 자식과 부모의 예를 들면서 고린도 교회가 아직까지 영적으로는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의 초보 단계에 있기 때문에 자신을 공궤하는 부담을 지우지 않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은 고린도 교회와 성도를 향한 바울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바울의 최대 관심사는 성도들의 구원과 영적 각성과 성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시간과 열정, 재물을 비롯한 자신의 전부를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고린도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는지 진정한 바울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말씀을 강하게 하는 이유가 자신에 대한 거짓 사도들의 악의적이고 근거 없는 비난이 있기 때문임을 16절에서 언급을 합니다. 16절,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바울을 대적하고 비판하는 거짓 사도들이 바울을 모함하기 위해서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을 횡령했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렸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이 폐를 끼치지 않겠다, 재정적인 짐을 지우지 않겠다 그렇게 말하니까 또 말을 돌려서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짐을 지우지 않겠다 그래도 바울은 참 교활하여서 성도들을 속이는 자라고 선동한 것을 바울이 지금 지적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이야기들을 자신이 듣게 되었을 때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런 증거가 있으면 너희들이 제시해 보라고 말합니다. 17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18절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바울은 이런 상황이 있을 줄 짐작도 하면서 구제헌금 모금에 아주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주의를 기울인 것을 우리가 이미 8장에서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바울은 디도를 대표로 하는 위원회를 구성해 보냈습니다. 디도는 바울에게 있어서 믿음의 아들이요 믿음의 동역자라고 바울이 말할 만큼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에 다른 형제 2명을 더하여서 세 사람으로 위원회를 구성해서 파송을 했습니다. 이 디도 외의 두 사람도 모두 교회와 성도들에게서 인정을 받고 신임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이 결국 돈을 모으고 모은 돈을 전달하는 일이기 때문에 바울은 행여 조그마한 오해도 없도록 신중에 신중을 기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점을 주목하면서 우리 교회 일을 할 때에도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의 정통성과 사역 자세에 대하여서 변증을 하면서도 성도들 가운데 일부가 이런 바울의 해명이나 변증조차 자기 변명으로 여길까 마음이 쓰이고 있음을 19절이 보여줍니다. 19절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바울은 자신의 모든 행위의 목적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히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 여기서는 바울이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을 때에 성도들과 만나서 이제 판단하게 될 상황에 대하여서 염려가 되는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20절, 내가 갈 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사도권과 사역 자세에 대해 가지고 있던 오해와 편견 등 잘못된 일들이 아직 바뀌지 않고 있는 상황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 수군거리고 거만하고 혼란스러운 상황 그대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여서 성도들을 만난다면 성도들이 원치 않는 행동, 즉 부득불 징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까 염려스럽다는 것입니다. 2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이 말은 바울이 자신이 개척한 교회가 은혜 가운데 성장을 하지 못하고 20절에 언급한 여러 가지 혼란과 갈등과 다툼의 아픔을 겪고 있음에 하나님 앞에서 송구스러움과 사도로서의 책임감을 토로하는 말입니다. 또 이어지는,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이것은 거짓 사도들의 미혹과 함께 헬라 사회의 영향인 쾌락주의자들의 회개가 없음을 안타깝게 여기면서 자신의 방문 전에 이들이 모든 진실을 깨닫고 회개함으로 이런 문제가 바로잡아지기를 촉구하는 동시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 부득불 징계가 불가피함을 경고하는 뜻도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교회와 성도를 향한 바울의 중심을 절절히 느끼게 됩니다. 감사하기도 하고 내가 이런 자세로 교회를 섬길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스스로 자책도 해보고, 하나님, 남은 생애에 이런 마음의 중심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해 봅니다. 바울의 이 심정, 마음을 우리 모두가 담기를 원합니다. 우리 SFC 강령 가운데에 우리의 생활 논리는 다음과 같다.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성경 중심. 많은 분들이 이걸 알고 있지요. 정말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교회 중심으로 생각하고 성경 말씀 중심으로 생각하고 그런 말씀에 근거하여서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세상에 소망을 주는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교회를 사랑하는 바울의 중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 주셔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교회를 통하여서 펼쳐나가는 위대한 멋진 인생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